이것이 G 파라메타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G 파라메타로 표현된 식 자체가 V1 equal G11 I1 플러스 G12 I2, 그 다음에 V2는 G21 I1 플러스 G22 I2가 되는 이와 같은 두 개의 식을 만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임의의 사단자망이 딱 주어지면 그 임의의 사단자망으로부터 방금 구한 방식을 통해서 G 파라메타를 구해냈어요. 그 G 파라메타를 갖다가 여기다 딱 대입을 하게 되면은 주어진 사단자망의 G 파라메타로 표현된 두 개의 특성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쵸? 여기까지 가능해요. 그러면은 어떤 두 개의 사단자망 A도 있고 B도 있었어. 그래서 A라는 사단자망이 있고 B라는 사단자망이 있을 때 A가 만들어지는 특성식 두 개, A의 특성식 두 개와 B의 특성식 두 개가 있을 겁니다. 그것이 같다면 A에서 만들어지는 특성식 두 개하고 B에서 만들어지는 특성식 두 개가 똑같아. 그러면은 A 회로와 B 회로는 등가 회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2단자망에서도 얘기했죠. 2단자망에서 만들어지는 특성식이 그건 한 개밖에 없는데 그 특성식이 같으면 등가 회로예요. 그럼 테브난 등가 회로는 뭐냐 하면은 주어진 임의의 2단자망에서 만들어지는 특성식을 갖고 만들 수 있는 가장 간단한 회로가 전압원과 저항이 있는 테브난 등가회로가 되고, 전류원과 저항으로 만들어지는 것은 노턴의 등가회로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저와 같이 G 파라메터로 표현된 4단자망의 등가회로도 가장 간단한 게 하나 있을 거예요. 그걸 지금부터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모 박스 안에 단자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는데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I1이라고 정의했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V1입니다. 그러면은 얘를 만족하려고 그러면 어떤 식으로 회로가 꾸며져야 하느냐면은 두 개가 직렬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위에 박스에 걸리는 전압이 G11I1이 되고 밑에 박스에 걸리는 전압이 G12의 I2라는 항이 된다면 여기에 걸리는 전압 V1은 얘 더하기 얘가 되죠. 얘는 모르겠는데 얘는 왜 되냐면은 이 네모 박스에 흐르는 전류가 I1이고 걸리는 전압이 G11I1이라면 얘가 G11이라는 임피던스를 가지면 돼요.
그래서 얘는 그냥 G11이라는 임피던스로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더 이상 뭐 전압으로 표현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G11이라는 값을 갖다가 여기 있는 임피던스로 만들게 되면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G11 I1이 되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G12 I2인데 I2가 아무리 들다봐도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I2 같은 다른 쪽에 define 돼 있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G12의 I2니까 요거는 종속 전압원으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파트에서 역시 단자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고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I2라고 정의를 하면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V2가 되고 그 V2가 이와 같은 수식을 만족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두 개라는 박스를 갖다가 직렬로 연결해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G12 뭐 I1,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G22 I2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두 개를 순서를 바꿔갖고 여기를 G22 I2가 되고 여기는 G21의 I1 이렇게 써도 관계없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 더하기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박스에 걸리는 전압이 G22 I2고 이 박스에 흐르는 전류가 I2니까 이거는 굳이 이렇게 전압으로 표현할 필요 없이 그냥 G22라고 쓰면 돼요. 그쵸? 그러면은 G22에 걸리는 전압은 임피던스 G22에다가 흐르는 전류 I2를 곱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전압은 뭡니까? I1이라는 것에 의해서 그 크기가 결정되는데 이쪽 회로에서 흐르는 전류 I1이 없고 이쪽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I1이라고 정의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종속 전압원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된 회로의 4단자 망은 이 두 식을 만족하는 가장 간단한 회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G 파라메타로 표현된 등가 회로가 바로 얘입니다. 그러니까 Y 파라메타로 표현하면 또 다른 등가 회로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 6가지 경우에 대해서 각각에 대한 등가 회로가 다 나옵니다. 2단자 망일 때 표현법 두 개가 있다 그랬어요. 그 표현법 각각에 대해서 테브닌 등가 회로가 나왔고 하나는 노턴의 등가 회로가 나오듯이 이것도 표현법이 6가지이기 때문에 6가지의 등가 회로가 나오게 되는데 그 첫 번째 하나입니다. 이거 임피던스 파라메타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등가 회로. 자, 그 다음에 G12하고 G21이 문제인데요.
G12가 제로면, 얘가 만약에 제로라면 입력 쪽에서는 G11만 있고요. 여기 흐르는 전류가 I1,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V1. 그 다음에 출력 쪽으로 보니까 G21에 I1이 있고 G22라는 임피던스로 해서 출력에 흐르는 전류 I2와 걸리는 전압 V2, 이와 같은 회로가 됩니다. 회로적으로 보면은 입력과 출력이 완전히 끊어져 있어요. 그렇죠? 끊어져 있지만 내가 여기에다가 어떤 전압원을 인가하게 되면은 여기에 전압이 나타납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전압을 인가하면은 G11 때문에 I1이 만들어지고 그 I1 때문에 얘가 G21 I1 때문에 이쪽에 전압원이 형성이 돼서 여기도 전압이 나타난다. 즉 왼쪽에다가 신호를 인가하면은 오른쪽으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신호가 이렇게 흘러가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내가 어떤 전압원을 인가하면은 그 전압원에 의해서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유기가 될 거고, 그러면 여기에 전압이 <laughs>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여기에서는 아무런 소스를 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쪽 회로는 임피던스 하나만 있는 회로가 돼요. 따라서 I1 자체가 제로입니다. 제로고 얘도 그래서 제로가 되는 거예요. 얘 때문에 얘가 유기가 되는 게 아니고 얘는 얘 때문에 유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제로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아무리 전압을 가하더라도 여기는 나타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신호가 이렇게는 흘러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G12가 제로인 회로에서는 오른쪽에 출력에다가 전압을 가하게 되면 입력적으로 나오게 돼요. 그런데 두 번째 G21이 제로가 되면요. G21이 제로가 되면은 이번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제로입니다. 제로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전압을 가하면은 I2가 유기가 돼서 얘가 나타나서 여기 전압이 나타나는데 반해서 여기다가 전압을 가하게 되면은 여기는 아무것도 가하지 않았고 이 전압조차도 이게 없으니까 얘가 없죠. 얘가 없기 때문에 I1이 있다 하더라도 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전압이 안 나타나는 겁니다. 그렇죠? 따라서 신호가 이렇게는 가더라도 이렇게는 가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위에 회로에서는 입력에서 출력이 신호가 흘러가는 거고 밑에 회로는 출력에서 입력으로 신호가 흘러가는 케이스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G12도 제로가 아니고 G21도 제로가 아니면은 신호가 왼쪽에 신호를 가하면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에 신호를 가하면 왼쪽으로 신호가 흘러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와 같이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가 흐르는 회로를 갖다가 단방향성 회로라고 얘기를 하고요. 양쪽으로 회로가 다 흘러가는 거. 그러니까 왼쪽에 신호를 가하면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에 신호를 가하면 또 왼쪽으로 가는 양방향성으로 다 흐르는 것을 갖다가 양방향성 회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얘 두 개를 합쳐서 단방향성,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양방향성 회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4단자망이 만들어졌으니까 이 회로의 등가 회로가 어떻게 됩니까? G 파라메타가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여기다가 갖다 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저항을 달고 G11이 45옴이니까 45. 여기다가 dependence 전압원을 갖고 G12에 30 I2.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에다가는 50옴이라는 저항을 달고 여기에다가는 20, 30 I1 이렇게 적어 놔놓으면은 저와 같이 T형 저항만으로 이루어진 회로가 이와 같은 회로로.